비가 올 것 같으지 아마, 그지? 와, 비 엄청 온다 여보. 우리 집에 가서 세차나 해야 되겠다. 우리 제설제 녹아내리고 한 강원도 갔다 왔으니까 오랜만에 세차 좀 깨끗하게. 우리 행복이 고생했으니까. 잠깐만. 세차 후에 여기 실리콘 여기 요런데 좀 까맣게 됐잖아요. 요거 요거 뿌리면 잘 지워져요. 흔들어 갖고 한번 뿌리면 조금만 있다가 닦아내면 돼요. 그죠? 깨끗해지죠? 이렇게 이렇게 보이나요? 이렇게 깨끗해져요. 아이고, 도로 새까매졌다. <laughs> 도로 새까매졌다. 자, 이쪽에 한번 볼게요. 자, 깨끗해지죠? 이렇게. 저거 참 잘 됐더라고요. 이렇게. 아, 실리콘을 왜 이렇게 시커매지는가 모르겠어요. 이렇게. 그냥 닦으면 안 닦여요. 그래서 이렇게 이걸로 뿌리고 닦으면 깨끗해져요. 한 번 더 뿌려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오랜만입니다. 나 뭐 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요. 다름이 아니고 우리 에어컨이 찬바람이 안 나와. 어, 어. 그렇지, 그렇지. 진짜? 어떻게 그럼?
어, 알겠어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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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요. 감사합니다. 어, 어떡해요. <laughs> 아, 참. 그 생각을 못했어요. 우리가 전에 에어컨이 여기 위에 천정형이었잖아요. 그러다가 이 벽걸이형으로 바꾸고 나서 그 이 에어컨 실외기가 여기 밑에 있단 말이에요. 그 생각을 못하고 세차를 했어요. 그랬더니 찬바람이 안 나와요. <laughs> 그래서 저기 건국 그 사장님한테 전화했더니 하부 세차하면 안 된대요. 아, 참. 그래서 일단은 한 일주일 정도 말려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. 이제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이번 주 토요일 날 나갈 때까지 일단 차를 이렇게 한번 가만 놔두고, 일단 뭐 에어컨 안 되니까 일주일 동안 그냥 놔두고 토요일 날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. 됐으면 좋겠는데, 어머 어떡해, 우리 에어컨 안 되면 여름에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어떻게 됐나 보자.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. 이제 퇴근하고 막 오는 길인데 한번 켜볼게요. 그래갖고 에어컨이 되면 오늘 출발을 하고, 안 되면 출발을 못하고. <laughs> 저는 이 캠핑카를 퇴근하고 나면 매일 이용을 하거든요. 와가지고 여기서 성경 쓰기도 하고 우쿨렐레 기타 연습도 좀 하고 이러고 여기서 밥도 먹고 이러고 집으로 가는데, 아, 여보 일주일 동안 <laughs> 더운데 집에만 있느라고 <laughs> 너무 고생했는데 에어컨이 됐으면 좋겠어요. 헉, 진짜 안 되는 건가? 헉, 더 기다려봐야 되나? 어떡하지? <laughs> 미치겠다. 일주일 정도 기다려보면 될 수도 있다 그랬거든요. 소리 나요 이제? <laughs> 어! 실외기 돌아요, 돌아요. <laughs> 어, 돌아요, 돌아요. 찬바람 나와요. <laughs> 어, 예. <laughs> 야. 아, 돼요, 돼요. 에어컨 돼요. <laughs> 야. 아, 걱정했어요, 진짜. 안 되면 이거 밑에 이거 실외기를 갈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걱정 많이 했거든요. 세차할 때, 캠핑카 세차할 때 여기 옆에 우리 여기 밑에 그 인버터랑 배터리랑 요 안에 넣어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저거 뚫어가지고 해서 구멍이 하나 있잖아요. 거기만 물을 안 들어가게 하면 세차를 하면 되는 줄 알았지 밑에 하부 세차하면 안 되는 줄 몰랐어요. 아, 시원해. 너무 좋다. 돼요, 돼요, 이제. 월, 화, 일요일 날 우리가 돌아오다가 세차를 하고 왔으니까 월, 화, 수, 목, 금, 오늘 오 일. 야, 이 더위에 오 일 말렸더니 지금 돼요. 아, 신랑한테 얼른 전화해갖고. <laughs> 어, 여보. 에어컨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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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찬바람 잘 나와, 잘 나와. 어. <laughs> 아, 다행이야, 다행. 그치? 어, 어, 어. 몇 시에 와? 어, 알겠어. 그럼 준비하고 있을게. 어, 어, 어. 어, 다행이에요. 에어컨이 돼서. <laughs> 얼른 또 준비해서 나갈 <laughs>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요번 에어컨 안 되고 요번 주에 못 나가잖아요. 그랬는데 다행이에요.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해서 얼른 나가야지. 아, 나가기 전에 여기다가 방향제 하나 달아봐야 되겠어요. 벤블릭에서 차량용 방향제를 보내줬는데 보자. 음, 어떻게 생겼나 볼까요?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열어서, 어, 요 속에다가 이렇게 넣은 후, 음, 처음이니까 그래서 이제 닫아서 방향, 그, 이 향이 많이 나오고 싶으면 이걸 좀 많이 열어놓고 조금 나와도 될 것 같으면 이걸 좀 많이 잠가 놓고 이렇게 하면 된대요. 이렇게 해서, 아, 이게 자석이니까 자석이니까 그냥 딱 붙네. 이렇게 거의 꽂으라는 거네. 꽉은 안 들어가요. 이게, 이게 너무 넓어가지고. 근데 떨어질 것 같지는 않아. 음. 우리 왜 캠핑카에서 주로 밥이랑 반찬이랑 많이 해서 주로 요리를 해서 먹잖아요. 그래서 방향제가 필요했는데 마침 여기 생겨가지고 잘 됐어요. 이렇게 놓고 쓰면 될 것 같아요. 아, 빨리 준비해서 얼른 나가야 되겠다. 자, 얼른 준비해서 나갈게요. <laughs> 자, 이제 에어컨도 꺼야 될 것 같아요. 에어컨 끄고.